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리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리플이 조금씩 조금씩 반등을 하고 일단 십일선 위에 안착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 주에도 양봉 나올 가능성이 높고 이제 요거 빌어먹을 에프티엑스 요거 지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사실 지금 어제부터 아이큐 그리고 뭐 오늘 폴리매스도 마찬가지고 지금 마인 alt들 많이 움직이는데 일단 리플도 일단은 상승을 시작했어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매수하셔도 된다 말씀을 드렸고 이제부터 올라갈 텐데 아이큐 부러워할 필요 없어요. 리플이 무조건 더 갈 겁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 느끼시겠지만 우리 개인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 제대로 왔습니다. 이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버셔야 된다라는 거, 요것만 기억을 하세요. 리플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도 아이큐 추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오늘 대박 났어요. 월급 벌었습니다. 최대 일천만 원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는 오백만 원 매수해서 백구십만 원, 오늘은 천만 원 매수해서 사백구십만 원, 육백팔십만 원 수익이 났어요. 도대체 지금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 여러분들 느끼시겠지만 이제 시장 반등 나올 거예요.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제대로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우리 개인들은 결국에 시장에 맞는 대응을 해야 돼요. 그게 지금은 단타고, 주말에는 마인 alt들 위주로 공략을 하고 주중에는 조금 덩치 있는 애들 위주로 보면서 우리는 수익을 많이 봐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사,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아이큐처럼 급등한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리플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리플 소통방은 리플 관련해서 기사 정보 이런 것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리플 대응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공간이에요. 우리 이런 말 있죠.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혼자보다는 두 명이, 두 명보다는 세 명이 의견 같은 거 나누는 데 있어서는 더 도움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들어서 광고하는 분들 다 그냥 내보내기 하고 있고, 이제 매매 어떻게 하셔라 이렇게 간략하게 팁 드리는 정도만 해요. 리플 들고 있는 분들 다른 분들과 소통하면서 어떻게 대응을 할지 고민을 해보겠다 하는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리플 주봉입니다. 주봉 보시면 지금 뭔가 여기 연두색 라인에 막혔죠, 그죠? 여기에 살짝 막혔는데 이제 다음 주에 나올 캔들, 여기가 과연 양봉이냐 음봉이냐 이게 중요해요. 근데 리플은 지금 정황상 양봉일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지금 속도는 아직 덜 붙었죠. 속도가 안 붙은 건 주말이기도 하고 지금 시총 작은 alt들로 수급이 워낙 다 몰려가다 보니까 이쪽으로 매수 주문이 조금 덜 들어오는데, 제가 볼 때 리플 지금 자리가 좋아서 다음 주 여기도 양봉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 보이는 라인은 오백오십 원이고 그 위에 있는 이 라인은 지금 육백삼십 원 정도입니다. 요 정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일봉을 보면 여기 백이십일 선과 이십일 선이 뭔가 만나러 오는 느낌이에요. 여기 만나는 가격은 제가 볼 때 오백육십오에서 오백칠십 원 정도가 될 거예요. 그럼 아까 주봉에서 오백오십 원이 있었고 지금 일봉 오백육십오, 오백칠십 최근에 좀 빠져가지고 이게 이평선들이 이렇게 좀 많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속도감 있게 스피드하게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제가 볼 때 그게 다음 주에는 좀 일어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시간짜리 보세요. 네 시간짜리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지금 올라가죠. 제가 그래서 어제 네 시간짜리 딱 보면서 아, 이거 매수하셔도 된다고, 대신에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는 아직까지 리플이 지금 속도가 안 붙었기 때문에 우리 약간 척후병 있죠. 그냥 좀 보내놓는 거예요. 보내놓고 있어야 내가 관심을 갖는데 일단 매수하고 나서 굉장히 미세하게 올라왔죠. 그 네 시간짜리도 지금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이제 기대를 해 보셔도 되고, 리플 십이월에 이제 판결 나오겠죠. 오늘이 십일월 이십일이에요. 얼레벌레 시간이 금방 가고 있습니다. 곧 십이월이 될 거고 여러분들 느끼시기에도 충분히 리플 올라갈 것 같죠. 지금은 기대를 일부 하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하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일단 비중을 조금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이 현금을 들고 있으면서 속도 빠른 다른 코인들도 공략해서 수익을 보고, 어떻게든 지금은 무조건 돈 벌어야 된다. 돈 벌어야 되는 시기고 돈을 벌 수 있는 시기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요거 씨씨아이 같은 경우에 지금 숫자가 마이너스 삼십삼이에요. 어제는 마이너스 오십일이었죠. 굉장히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영을 뚫는 순간부터 속도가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리플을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제 우리 개인들의 타임이 왔습니다. 즉 돈을 벌 수 있고 돈을 벌어야 되는 타이밍이 왔는데 무료 카톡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고 있으니까 충분히 돈 벌면서 멘탈 잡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들어오셔서 팔십 퍼센트대 수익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장이 굉장히 뭐 힘들다 힘들다 해도 움직이는 애들은 움직이고, 지금 시장은 이제는 우리 개인들 절대 소외받으면 안 되는 타이밍이 제대로 왔다. 무조건 돈 번다. 이 생각만 딱 하시기 바랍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사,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아이큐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